모니카 오디오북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하시는 분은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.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. 옛날 중국의 북송이라는 나라에 장괴라는 청렴 결백한 관리가 살았어요. 그때 북송은 간신배들이 날뛰고 고을 아전들은 백성을 못살게 구는 등 민심이 흉흉했답니다. 그런데 장괴가 고을 현령으로 부임한 지 얼마 안 되어서 관아의 재물이 조금씩 없어졌어요. 장괴는 몇 날 며칠을 잠을 못 이루며 걱정을 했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창고에서 수상한 소리가 들려서 가보니 아전이 무엇인가를 훔치고 있었어요. 장괴가 아전의 몸을 뒤져보니 엽전 한 푼이 나왔습니다. 아전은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이 웃으며 말했습니다. 헤헤, 용서해 주십시오, 어르신. 겨우 엽전 한 푼 아닙니까? 하지만 장괴는 크게 호통을 쳤습니다. 네 이놈! 하루 한 푼씩 백날이면 백 푼, 첫날이면 천 푼이다. 가랑비도 맞다 보면 옷이 젖고 물방울도 계속 떨어지면 돌에 구멍을 뚫는 법이야. 그러면서 장괴는 아전의 죄를 크게 물어 곤장 백 대를 쳤다고 합니다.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소홀히 하면 큰 낭패를 볼 수 있다는 말이에요. 또 재산이 없어지는 줄도 모르게 조금씩 줄어드는 것을 뜻하기도 한답니다. 이렇게 써보세요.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고 매일 조금씩 군것질한 돈을 계산해보니까 꽤 큰 돈이네. 매일 게임을 하다 보니 그만 게임에 중독되고 말았어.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는 말이 딱 맞네.